어스에서 풀옵션 한다 그러면 거의 5,600만원 정도 되는데, 이것도 거의 마이너스 1,000만원 하면 4천만원 중반대면은 그래도 구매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기차는 그래도 내연기관보다는 그래도 유지 비용이 훨씬 더 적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도 533km면은 꽤 좋고요. 안녕하세요, 감성 충만한 전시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요 모터쇼에서도 제가 잠깐 봤는데 이번에 제가 EV4 차량 설명을 하는 도슨트를 여기 광주에서 진행을 합니다. Morning Haze 색상이죠. EV4가 그래도 기아에서 나온 전기 세단 중에 하나예요. 전장 길이는 4730이고요. 전폭은 1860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 지금 여기가 어두워가지고 잘 색상이 안 보이는데, 자, 보면은 기아에서 제일 밀고 있는 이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트와 요 vertical 패턴의 LED small cube LED 헤드램프, 이렇게 차폭감을 좀 강조하게 되어 있고, 여기 밑에도 사선 형식으로 에어 플랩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그릴이랑 요 밑에 있는 부분 좀 볼륨감도 있고 깔끔한 면 처리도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이에요. 이 차는 그리고 frunk가 없습니다. 전륜 모터예요. 150kW짜리 모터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EV4는 전면부와 후면부에 dynamic welcome light가 들어갑니다. 이제 순차 점등 시나리오로 들어가고 있어요. 차량 주행거리는 지금 이게 533km 인증을 받아가지고 지금 현대기아 차량 중에서는 제일 긴 주행거리를 달성했죠. 일반 standard랑 long range 두 가지 나오는데 long range가 533km고 standard는 382km 정도 나옵니다. 자, 측면 보면 약간 상어 같은 느낌이에요. 공기 저항 계수가 0.23cd고요. 이렇게 뒤에 날렵하게 roof line이 내려오는 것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뒤에 tailgate가 꽤 길게 long tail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니까 여기 auto flush door handle도 이렇게 차량 문 잠그면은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이거 EV3랑 똑같아요. 이제 Earth trim, 뭐 Air trim 이렇게 좀 나눌 수가 있는데 GT 라인도 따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휠은 지금 요 모델이 어스 풀옵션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 19인치 휠 들어가 있는데 완전 기본은 17인치입니다. 18인치는 따로 없어요. 요 휠이 돌아가면은 약간 네모와 동그라미가 이제 교차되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세단인데도 여기 휠 아치 몰딩이 SUV처럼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세단이면은 원래 이거 차랑 똑같은 색상으로 휠 아치 몰딩을 해놓는데 요거는 약간 SUV 느낌으로 해놨네요. 약간 좀 각져 있게. 자, 그리고 dual roof 스포일러. 이제 EV4에서 좀 미는 디자인 <laughs> 요소 중에 하나인데 이 dual roof 스포일러가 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완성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요 가운데 shark 안테나도 있죠. 그리고 쭉 떨어져서 여기서 이제 와류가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여기에 오염물질이 좀 묻을 것 같긴 합니다. 여기 뒤에도 tail lamp가 이렇게 vertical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사선으로 이렇게 짝짝짝짝. 자, 트렁크를 한번 볼게요. 트렁크 용량은 490리터. 아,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예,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뒷자리를 접으실 수도 있어요. 6대4 비율로 이렇게 당긴 다음에 아이오닉 6랑 동일하게 폴딩을 할 수 있는데 이 폴딩은 어스 trim부터 가능합니다. 자, 이제 닫아보고 네, 490리터. 꽤 깊어요. 근데 여기 이 공간이 좀 좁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봤을 때 막 엄청 좁아 보이진 않아요. 자, 그리고 충전구가 어디 있을까? 충전구는 지금 여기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조명이 있죠? 이 조명 때문에 그래도 지하 주차장이나 야간에도 충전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여기 상태 표시등도 있는데 이 상태 표시등 모르겠으면 옆에 있는 설명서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것도 전면에 있기 때문에 전면 주차를 하셔야 되는데, 아, 글쎄요, 후면 주차보단 전면 주차가 좀 불편하긴 한데 뭐 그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ICCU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EV4의 ICCU는 지금 신규 ICCU가 적용되어 있어요. 뭐 처음에 문제가 조금 있긴 했었지만 지금은 그 문제를 다 잡았다고 합니다. 다른 ICCU들은 계속 지속적인 추적 관찰을 하겠죠. 아, 운전석에 탑승했습니다. 여기 핸들을 보면은 여기 위에랑 밑에가 깎여있는 double D컷 steering wheel이에요. 원래 웬만하면 여기 밑에만 깎아주는데 여기 위에도 이렇게 깎아줘가지고 좀 스포티한 느낌이 있고요. 이 핸들도 이제 정전식 steering wheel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카메라에는 보이는데 지금 얘네 깜빡깜빡 거리는 거 보이세요? 예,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이에요. 뭐 졸음운전을 하거나 아니면 전방을 주시 잘 안 할 때는 이 steering wheel의 진동으로 경고를 울려줍니다. 여기 클러스터 12.3인치, 5인치 공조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 12.3인치 내비게이션인데 기아에서는 최초로 이제 OTA가 있잖아요. 핸드폰 모바일에서도 OTA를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EV4는. 전체적으로 여기 앞에 crash pad 보면은 이 fabric으로 감싸놨어요. 좀 안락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 요 밑에는 이제 단진동이 울려지는데 이건 어쨌든 기존의 EV9이나 EV4, EV3 뭐 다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이 밑을 보면은 여기 좀 공조를 직관적으로 조작하실 수 있게도 되어 있고, 밑에 요즘에 좀 많이 미는 거예요. 100W 충전 단자 하나 있습니다. 옆에는 12V 시가잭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여기 밑에 있는데, 아, 이 부분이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너무 밑에 있어요. 핸드폰을 잡으려면은 어쨌든 여기 밑에까지 좀 숙여야 된단 말이죠. 뭐 팔이 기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팔이 좀 짧으신 분들은 여기서 막 이렇게 막 뭐 놓치다가 핸드폰을 옆에다 <laughs> 떨어뜨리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옆에도 이제 door armrest 쪽에 이 fabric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이거를 세탁하는 방법은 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column식 기어 knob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꺼졌다. 아, 타이거즈. 기아는 타이거즈죠. 이게 29,900원에 디스플레이 테마를 살 수가 있어요. 한 팀당 29,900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기아가 지금 꼴찌입니다. 7등, 7등. 자, 그리고 여기에 휴식 모드가 있어요. 휴식 모드라고 해서 차량 내에서 미디어를 좀 보실 때 좀 최적화된 시트 포지션이나 안에 있는 조명 밝기나 이런 걸 하는 건데, 시작 한번 해볼까요? 10분 휴식합니다. 10분 휴식. 그러면 relaxation <laughs> 시트로 바뀌게 되면서 이렇게 무중력 자세 제어로 해주면서 편안하게 쉬실 수 있는 것 같아요. wide sunroof 열리기도 합니다. 열리면은 그래도 많이 열리네요. 요 정도까지. 오, 꽤 많이 열려요. 조금만 열릴 줄 알았는데. 그리고 앞좌석 여기 열선 3단계, 통풍 3단계, 보조석도 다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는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지능형 헤드램프도 들어가 있죠, 요거는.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차로 유지 보조 2, Drive Wise 옵션 선택하시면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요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아 타이거즈 디스플레이 테마예요. 29,900원. 여러분들 세차 모드는 아시죠? 세차 모드는 세차하기 좋게 사이드미러 접거나 뭐 중립으로 바꿔주거나 하는 겁니다. 그리고 빌트인 캠 2 플러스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동작 감지가 되죠. 주차 중 동작 감지. 4일까지 녹화를 할 수가 있어요. 라이브로 보게 되면은 화질은 이 정도입니다. 지금 전면, 후면. 전면이 많이 깨지네요. EV 모드 들어가면은 지금 79%인데 421km 갑니다. 꽤 오래 가요. 500km 넘는 거니까, 533km니까. 그리고 NCM 배터리고 배터리 컨디셔닝 모드도 들어가 있죠. 이제 겨울철에는 효율이 막 엄청 옛날처럼 떨어지진 않습니다. 제가 너무 좋은 얘기만 하고 있나요? 시네마 들어가면은 유튜브, 왓챠, 웨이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기아 AI Assistant 여기 누르고, 오늘 기아 타이거즈랑 누구랑 경기해?
4월 15일 기아 경기는 시작 전이에요.
그러니까 시작 전인데 누구랑 하냐고. 4월 15일 기아 타이거즈랑 경기하는 팀 알려줘.
4월 15일 오후 6시 30분 기아와 KT KBO 리그 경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빠지죠. 예, 요건 EV3랑 동일한데 EV4는 자, 여기 회전형 armrest가 들어가 있어서 뒷자리까지도 뻗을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자녀분이 여기서 이제 노트북 들고 바로 게임하는 거예요. 여기 뒤에 앉아가지고. 근데 조금 짧은 경우가 조금 있어요. 예, 조금만 더 컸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고무 패드로 되어 있고요. 그래도 음료는 놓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묵직하네요. 요 트레이는 모르겠어요. 조금 아쉽습니다. 예, 그 활용도가 좋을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메탈 페달 플러스 마이너스로 되어 있고 회생제동, 예, 여기 옆에 있는 paddle shift로 다 조절을 하실 수 있죠. 기아 타이거즈 이거 선택하니까 여기도 타이거즈라고 써있네요. T라고 하니까 괜히 테슬라 같기도 하고. 자, 그리고 하만카돈 스피커 8개 들어가 있는데 기본 6개입니다. 하만카돈은 저음 꽤 좋죠. 아, 그거 한번 보여드려요. 셋업에서 차량에서 Active Sound Design이 있는데 이게 지금 몇 가지냐면은 한 가지네요. 강하게, 보통, 약하게. 전기차 특유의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강하게로 하는 게 좋겠죠. 뒷좌석으로 가보겠습니다. EV4가 헤드룸이 아이오닉 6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오닉 6는 딱 닿았는데 요거는 살짝 조금 그래도 손가락 하나 정도는 들어갈 수 있을 만한 높이긴 해요. 그리고 뒤에도 똑같이 여기 패브릭으로 감싸져 있어서 꽤나 안락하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헤드레스트에 메쉬 헤드레스트잖아요. 여기 뚫려 있으니까 어쨌든 앞에 시야감도 꽤나 좋단 말이죠. 근데 이 메쉬 헤드레스트는 어쨌든 세탁하기가 좀 힘듭니다. 여기 벗겨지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요 밑에 수납 공간 있고, 그리고 실내 V2L은 여기 바닥에 있습니다. 바닥에 여기 가운데 슬라이딩으로. 외부 V2L은 어댑터 연결하시면 될 거고요. 자, 뒷자리는 통풍은 없어요. 열선만 3단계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차음 글라스 아니죠. 1열만 차음 글라스인데 뒤에 그래서 풍절음이 어느 정도 들릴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조명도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근데 물리적으로 약간 들어가는 버튼이네요. 살짝. 가운데에 armrest, 그리고 스키스루는 없어요. 스키스루가 없는 대신 아이오닉 6처럼 요게 내려옵니다. 요거 아까 보여드렸던 그 트렁크에서 조절을 할 수 있고, 여기는 조명이 안타깝게 들어가 있지 않네요. 그리고 에어백은 9개 들어갔습니다. 여기 차가 막 엄청 큰 차는 아닌데 앞에 제가 볼 때는 7개 들어가고 뒷자리에 하나씩 해가지고 9개 들어갔습니다. 어쨌든 전기차 안전성 같은 경우 좀 많이 걱정을 하실 텐데 에어백도 9개, 지금 제가 이렇게 폴딩을 했습니다. 차박을 하기엔 좀 무리가 있죠. 네. 차박을 하기엔 무리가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저는 꽤나 커다란 짐도 잘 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실내 인테리어는 여기 지금 블랙 인테리어고 오닉스 블랙에 휴먼 그레이, 예, 블랙 인테리어예요. 제일 기본 트림이 스탠다드긴 하지만 가격이 4,257만원부터 시작은 합니다. 근데 어쨌든 보조금까지 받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광주라서 제가 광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EV3가 거의 890만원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좀 더 나올 거란 말이죠. 한 900만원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면은 3천만원 뭐 그쯤으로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3천 중반? 어스에서 풀옵션 한다 그러면 거의 5,600만원 정도 되는데 이것도 거의 마이너스 1,000만원 하면 4천만원 중반 되면은 그래도 구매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기차는 그래도 내연기관보다는 그래도 유지 비용이 훨씬 더 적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행 가는 거리도 533km면은 꽤 좋고요. 충전 시간도 물론 뭐 완전 초급속까지는 아니지만 급속으로는 그래도 31분 정도, 프로부터 80%까지는 31분 정도 되고 이 정도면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후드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드 버튼 여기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예. 후드 버튼, 여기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근데 여기 소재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후드 개방했는데 가스 리프트가 안 들어가 있어. 여기 또 감성 있네. 프렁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없습니다. 예. 여기에 이제 브레이크 오일, 여기에는 이제 절연 냉각수 다 들어가고요. 여기 워셔액, 그리고 여기 있는 버튼은 만약에 충전구가 잘 안 뽑히면은 이렇게 당겨서 뽑으실 수가 있어요. 이 차가 그리고 지금 요것만 나오는 건 아니고요. 유럽에서는 해치백 스타일로 나옵니다. 유럽 사람들은 이렇게 세단형보다는 좀 뒤에가 이렇게 좀 깎여 있는 해치백 스타일도 좀 좋아해서 유럽에서만 이 해치백 스타일로 나오고요. 이 차가 그리고 GT 라인도 나오는데 이거는 고성능 GT도 나오긴 합니다. 그거는 올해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건 듀얼 모터로 나온다고 하는데 꽤나 궁금하고 아마 후륜에 같이 모터가 들어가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글쎄요, 그때 나와봐야 알겠죠. 그리고 올해 하반기 8월 달에는 EV5가 나옵니다. 이제 EV3, 5, 9 해가지고 정말 이제 SUV 라인이 좀 구축이 되는 거예요. EV7도 나오려나? 그리고 EV2는 내년에 나온다고 합니다. <laughs> 내년에. EV2도 아주 좀 소형 차겠죠? 세단?
어쨌든 지금 이렇게 EV4를 좀 알아봤는데 제가 좀 늦게 올리는 편이에요. 다른 차를 관심 있게 보다가 좀 늦게 올렸는데 나중에 모든 일정이 다 끝나고 EV4를 바라보는 반응들에 대해서도 제가 좀 한번 컨텐츠를 찍으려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까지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